고대 시체와 함께 묻힌 충격적인 물건 7가지. 1. 황금 혀. 피라미드 속 어떤 미라는 입안에 진짜 금으로 만든 혀가 있었습니다. 저승에서도 말을 하기 위해서였죠. 2. 저주의 파피루스. 죽은 자 옆에는 경전이 아니라 적을 저주하는 주문서가 발견됐습니다. 사후에도 원한을 풀려 한 겁니다. 3. 희생 동반자. 남미와 중국에서는 주인을 위해 아내와 하인까지 산채로 함께 묻혔습니다. 인간 부장품이었던 셈이죠. 4. 코카잎과 환각제. 어떤 미라의 입속에서는 코카잎이 발견됐습니다. 저승으로 가는 길에 힘을 주는 고대의 마약이었습니다. 5. 애완동물 미라. 고양이, 개, 심지어 악어까지 주인과 함께 미라로 만들어졌습니다. 사후에도 함께하기 위해서였죠. 6. 금가루 시신. 일부 미라는 온몸이 금가루로 덮여 있었습니다. 죽어서도 태양처럼 빛나길 원했던 겁니다. 7. 꿀단지와 음식. 심지어 무덤에서는 수천 년이 지나도 먹을 수 있는 꿀단지가 발견됐습니다. 죽은 자의 만찬을 위한 것이었죠.